안녕, 루나라TV의 루나 루파입니다. 오늘은 이거 해볼 거예요. 준우, 루파 자 이거 뜯어봐.
저도 이거 뜯어봐도 되죠?
우와, 우와. 이것도 해야 되네. 힘드네요, 이게. 오, 루파 봐봐요, 루파.
오!
루파 거 진짜 신기해. 나도 한번 뜯어볼래. 짠!
오!
오! 설명서 들어있어요, 설명서. 설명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 깜짝 놀랐네.
우와. 우와.
네? 잠깐만요.
오.
오, 로파코 멋지죠?
오. 조금 이따 내가 또 이게 뭐야?
이거?
빼야 되는 거야? 돌이야? 이거 빼야 돼?
응.
이걸로 빼는 거야?
아니, 이걸로.
그렇게 빼는 거야?
하나도 있어요. 지금 빼는 거야. 이거 장난 아닌데.
오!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이렇게
이거 내 거다.
누가 거야?
이거 슬라임 같은데요? 이거? 이라차차차. 이건 내가 빨리 거야.
가위 주세요! 그래로. 오, 이거 마법 보이네? 이걸로 하나 쓸래요?
가위. 이거
잠깐만요.
찐득찐득해요.
가위를 이용하겠습니다. 지금 보여요!
우와!
지금 피규어가 보이기 시작해요.
자,
내가 지금 꺼내줄게. 네.
느낌이 좋을 줄 알았지만 느낌이 이상하네. 풀. 이건 슬라임 아니야. 풀이야, 풀. 뚜껑이도 안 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자, 이건 중요한 순간.
잠시만요.
자, 이렇게 떼가지고, 우와!
우와, 귀엽다. 됐다, 커. 이거 봐봐. 귀엽다, 근데. 오! 딸기 냄새. 딸기 냄새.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줄게요. 갚을 거니까.
감사합니다. 이건 뭐지? 아, 팔찌!
이거 통도 줄게요. 우와, 멋지다.
이건 뭐야?
우와, 진짜 예뻐.
이거 뭐지?
다음에 뭐 장난감을 들어가 했나?
응.
슬라임이다.
소리 흘리면 엄마한테 혼나.
슬라임 슬라임 언니. 오, 이거 봐봐.
부셔져.
설명서 필요 없고요. 와, 이거 스티커.
야, 소리도 안 나네. 소리 나는 애도 아니네.
아, 귀엽잖아.
이건 뭐고? 슬라임이가. 좋겠네. 슬라임도 있고.
내가 사길 좋았지.
뭐래?
와, 풀도 있어요.
여러분 이거 봐, 슬라임.
짜잔, 모자. 야!
아, 귀여워.
짜잔. 무슨 색깔이 됐어요? 우와.
두구두구두구. 이거 냄새나.
이거 핀인데?
핀이야? <laughs> 야, 그거 핀이라고?
핀.
색깔이 이상해질 것 같아.
짜잔. 이게.
잠깐만요.
제가 맞잖아요. 이거 나온다고.
어떻게 알았어, 근데?
털이 빠져나와서.
이거 봐봐요. 이런 생겼어. 느낌 별로 안 좋아.
이거는 마법볼이. 와! 이거.
제가
우와!
얘는 어디서 본데?
오!
와, 핀이다!
이거 마법볼인데요?
이거 뺀 다음에.
힘들기. 우와, 너무 복잡하잖아.
오!
우와, 스티커!
물뿌리 게
이건 어디에 붙이죠?
자, 저는 이거, 로파 이거.
지금 상황극 찍을 건데, 이렇게 하면.
너무 더럽지 않습니다.
맞아.
우와. 으. 으.
오랜만에 거실에서 한다.
가위.
엄마, 이거 핀이야!
응.
핀! 안 좋겠어. 이거 엄마가 꺼낼 때 이렇게 하면 완전.
뭐지?
이거 뭐야?
이거 그리고 엄마 색깔도 바뀐다? 이거 도너츠였잖아.
이거
마법고래.
너 같이 하라 이거 알았나?
이게 아니라 그거 뭐라 집게
오.
모래?
마법고래.
꽂아봐라.
아, 모래 진짜 안 좋은데. 모래야?
두근 두근.
이거 들을 수 있어?
우와!
우와!
골드 아니야, 골드?
보물상자 같아.
오, 멋지다, 제법.
와, 보물상자다!
어디 갔지?
<laughs> 왜?
아빠 근데 저거 있잖아. 진짜 금 나올 수도 있다.
왜?
꼭집이 진짜 금 나왔어. 골드.
우와! 상어.
준우 건 뭐야?
쓰레기 나왔네.
이거 뭐야? 이거 거미인데? 벌레인데? 이거 벌레인데 거미야!
줘봐! 줘봐!
줘봐 누나가 이거 거미야.
아빠 심랭 라이더스 나왔어. 심랭 라이더스.
오! 이거 정글인데?
실망.
내게 좋아? 아니면 이게 좋아?
니 거.
왜?
느낌 별로야 이거. 진짜야. 만져봐봐. 열쇠도 필요 없는.
이거 완전 돌멩이 만드는 것 같은데?
해골 바가지.
이거 지하철 같아요, 여러분. 아, 이거 손은도 좋은 건데, 근데 지하철판 같아요.
이거는 사이다는 진짜 약간이야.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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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준호이 진짜 이상한 거 샀다.
준우야.
와, 아이스랜드.
준우 이거 이름이 바이트 소우야.
우와, 우와, 여러분.
바이트 소우. 이거 무기 어디 갔어?
부드럽죠?
무기?
여기?
열쇠 어디 갔어요?
이건 아닌가?
열쇠 어디 갔어? 열쇠 무기?
무기.
무기 여기 있는 거 이거 아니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준우 발 밑에.
무기를 뜯어봐.
와, 진짜 부드러워 보이지?
골드레인저.
싹 다 보일까요? 아니요. 이거 완전 돌떼기 돌인데? 이걸 한번
이것들 다 주워야 돼. 주우는 거 다 주나 이벤트. 어!
누나, 이 모래
아니, 아니야. 그 준우사 하지 마. 너는 이거 다 버려. 아, 진짜.
골드
오, 골드 나왔다.
이걸 열쇠인데? 열쇠 같은. 야, 그 똥 어디 갔어?
너무 딱딱해.
야, 이게 열쇠인 것 같은데? 줘봐. 이게 열쇠 맞다. 열쇠 봐. 이건 아직 안 열어봤어?
오, 준우 그래도 레어 뽑았네, 레어.
레어? 내가 뽑았는데. 내가 종으로 뽑았어.
이거 rare crystal figure, crystal figure.
무기 장착하여.
이거 통 안에 넣어줄게.
Bite Saw, bite 어디 있어? Bite. Bite Saw.
아, 진짜 너네들 거. 난 안 쳐도 돼.
다 치워라. 다 치워라, 이거. 다 치워라.
아, 이 동생들 거야.
이민지, 이준호, 쓰레기 다 치워라.
네.
밑에, 야, 이거 벌써 봐라, 이거 모래. 모래.
날개 있어.
야, 이거 바닥에 묻는다. 닦아라, 이거. 알았나?
네.
엄마 날개도 있어.
엄마 핸드폰 갖다 놨고.
예, 딸기 냄새가 좋아. 느낌이 좋아. 예.
루나 완전 신났어.
예. 오호, 예. 누나.
잠시만요.
부드러워. 이게 뭐지? 헐! 일로 와봐.
어? 잠시만.
이걸 봤는데 이것들은 연필에 꽂는 거야.
아, 우리. 잠시만, 이름. 너 거는 지금 로라. 로라예요, 로라.
뭐야?
루나 있다, 루나. 루나 있어요, 여러분.
루나가 어디 있는데? 루나가 어디 있냐고.
루나 없어? 아니, 루나 이쪽에 있어. 이쪽 루나 있잖아.
아, 좋겠다. 아, 잠깐만. 언니가 가지고 싶다고 한 거에 루나 있네?
진짜?
응.
이게 뭔 행시야?
이거 뭐? 얘!
밥풍을
얘 이름이 뭐지? 로라?
로라.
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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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되는 거야?
밥풍! 루나 로파 정리해.
로라거든요.
아, 맞다, 루아. 이거 마블릭스.
자?
그리고 자세히 보면 쪼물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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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잘 안 돼요, 여러분. 요게 제일 느낌이 제일 안 좋아. 로파 이거 루나가 가져도 돼요?
네.
소리 좋죠? 이렇게 파고 날라갔어요.
이거 꼭 해야 돼.
향은 안 나. 향은 그치?
얼음?
이거 얼음 얼마나 볼까?
뭐?
얼음 얼마나?
아!
먹을 열심히 해.
이쪽에 아무것도 없는데?
여러분 봐봐요. 이쪽 보시면 이렇게 모래 같은 까실까실 까실까실 섞어볼까요?
먹을 열심히 해. 먹을 끝나니까.
네.
거민이야, 이쪽에
그 다음에
자기야.
뭐
어.
끝나.
아이고, 아빠가 먹고.